발산하는 에너지에 주목하고 있는 작가가 있습니다. 창원에서 활동하고 있는 서미자 작가의 초대전이 울산에서 열리고 있는데요. 숲과 바다 등 자연에서 우연히 마주친 미세한 생물들을 작가 자신만의 조형 언어로 정성스럽게 표현해내고 있습니다. 태화강 국가정원에 자리 잡고 있는 루덴스 갤러리. 창원 등 전국을 무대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중견 작가 서미자 작가의 30번째 개인전이 8월 6일까지 열리고 있습니다. 작가는 평소에 관찰한 자연의 느낌을 자신만의 조형 언어로 화폭에 담아내고 있습니다.
이른 봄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여름 중간쯤 되는 자연을 많이 담으려고 애를 쓰거든요. 그때 어떤 자연이 굉장히 풍성하다나 그런 느낌도 많이 주고, 거기에서 오는 자연의 에너지를 이 그림 속에 많이 담으려고, 생명의 근원이 그 시기에 저는 들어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자연을 많이 담으려고 하다 보니까 주로 이렇게 초록계통, 연두계통의 그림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.
얼핏 보면 직물의 패턴을 연상하게 되는데요. 작품 한 점 한 점에는 작가가 들인 정성과 노력이 배어나오고 있습니다.
요즘 사실 몇 년 동안 우리 전 세계가 또 우리나라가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그 팬데믹 시대에 살았잖아요. 그래서 모두 다 이 마음의 어떤 우울감이라든지 힘듦을 모두 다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이 그림을 통해서 저의 그 심포니 바다의 정원, 이 그림을 통해서 그분들이 조금이나마 힐링을 가지면서 마음의 평화로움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울산에서는 처음으로 열리는 서미자 작가의 초대전은 8월 6일까지 태화강 국가정원에 있는 루덴스 갤러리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